그나마 너 탈주할 박력 있는 종자는 아니잖아. 주어진 운명을 받아들일 줄 안다 이 말이지. 아새끼 내가 그래서 네 이뻐하는 거야.
남한으로 가실 거디요.
어, 배택이 굶다 못해 정신이 나갔어?
지금은 갈판이 아니다.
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. 나도 데려가 주십시오.
민경대대 동무들! 탈주범이 둘씩이나 발생하였다.
남쪽이라고 다 지상 낙원일 것 같아. 세상에 그런 낙원은 없어.
실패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해보고 싶은 거라도 실패하고 죽어도 내가 죽고 살아도 내가 산다. 멋지지 않습니까?
나라고 하고 싶은 것이 없었겠어? 아무도 여기선 살아서 빠져나갈 수가 없어.
내 앞길 내가 정했습니다.
자, 앞에서도 보았듯이 네, 오늘은 탈주에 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지금 극장에서 상영하고 있는 영화 중에서 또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를 했을 작품인데요. 제가 한번 또 철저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탈주를 만드신 감독님은 이종필 감독님이신데요. 아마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텐데 그 전에 도리화가라는 작품을 한번 감독을 하셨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도리화가가 흥행도 잘 안되고 평가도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저도 봤는데 굉장히 별로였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감독을 하신 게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이라는 영화인데요. 전 이 영화 안 봤는데 이 영화 평도 굉장히 좋고 흥행도 나름 성공한 영화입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사 년 만에 이 탈주라는 영화로 돌아오셨는데요. 감독님은 그래서 아마 이게 연출도 이렇게 하시고 배우도 하시는 분이어서 종종 티비에 나오셨을 분입니다. 그럼 탈주. 일단 어떤 내용이냐? 간단해요, 탈주는.
임규남, 즉 이제훈이 북한에서 남한으로 탈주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예요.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. 되게 간단하죠? 근데 그 사이에 현상, 리현상이라는 구교환이 이제훈을 추격하는 그런 영화입니다. 이렇게만 알아도 영화 내용이 충분해요. 그럼 이제 디테일하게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주인공, 여기 임규남, 이게 이제훈이 맡으신 역할이 임규남이고요. 리현상, 구교환님이 맡으신 게 리현상입니다. 보통은 이 두 명을 메인 주인공으로 가지고 영화가 전개가 되고요. 그럼 좋았던 점하고 안 좋았던 점 각각 설명을 할 텐데, 일단 좋았던 점은 그 초반에 이제 막 이렇게 전개가 되고 하는 그 과정이 초반에 굉장히 좋았어요. 저도 딱 초반에 보고 어 이거 잘 만들었네 이 생각했습니다. 이제훈이 탈출하려고 막 자기가 직접 막 분석하잖아요. 여기는 어디가 있고 지뢰가 어디에 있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분석을 하잖아요. 그런 장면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그래서 초반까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근데 이제 단점이 이제 중반부터 후반까지의 그 부분인데, 아마 모두들 느꼈을 텐데 이 영화에 양화대교라는 노래가 나와요. 자이언티의 양화대교. 근데 이 양화대교가요, 이 영화 분위기랑 전혀 맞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영화가 그 양화대교가 나오는 그 부분이 이제 이제훈의 과-, 좀 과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장면인데, 이게 이 영화 분위기랑 전혀 맞지가 않아서 이 노래의 실수가 컸어요. 이 노래를 꼭 양화대교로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노래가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특별 출연했던 두 분인데, 송강 씨가 맡았던 역할 그리고 이솜 씨가 맡았던 역할이 이 영화에서 굳이 필요가 없는 인물들이에요. 아, 물론 막 이제훈을 도와주고 하는데 굳이 이 영화에서 꼭 이 둘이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해요. 송강 씨가 분량이 좀 많은데 이 분량이 많은 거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전화하는 장면이나 이게 다 연관이 없는 장면이고, 그리고 이솜 씨도 이제 이제훈을 도와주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오히려 좀 더 어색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이 둘의 출연이, 아, 물론 배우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이 캐릭터가 영화랑 안 맞았던 거고, 저는 그래서 조금 더 이 캐릭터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이제훈이 진짜 탈출하려고 계획을 잡았잖아요. 그 계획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사람들이 설득될 만한, 아, 얘가 이래서 탈출을 하고 싶구나 라는 걸 좀 더 자세하게 보여주고, 그 다음에 이제훈과 구교환의 그 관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. 이 둘을 보고 나서. 그래서 거의 이솜하고 송강이 나오는 그 시간에는 그냥 이렇게 좀 더 이제훈 구교환 관계가 여러분들 아마 그냥 그 이제훈의 아버지가 구교환네 집의 운전기사였다 이렇게만 나오잖아요, 영화에서. 근데 이걸 좀 더 디테일하게 왜 이렇게 했고 왜 언제부터 알았고 언제 또 아버지가 왜 운전기사를 하게 되었는지 이걸 좀 더 디테일하게 풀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, 어, 영화가 한 시간 삼십 몇 분일 텐데 조금 길게 느껴졌어요, 저한테는. 그냥 중간부터 조금 이제 지루하기 시작한 거죠. 왜냐면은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계속 이제훈은 달리고 구교환 추격하는데, 근데 이게 그 추격 장면이 있잖아요. 약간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, 여러분. 시간 때우기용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러닝 타임을 다 채워야 된다 라는 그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러닝 타임을 채우려고 계속 장면들을 계속 펼쳐요, 이렇게. 즉 일 분을 찍어도 되는 장면을 오 분을 찍어요. 러닝타임 채우려고. 그래서 영화가 좀 루즈하게 느껴졌어요. 솔직히 말하면 이제훈이 그 탈출을 하려는 그 지도나 이런 거 가지고 하는 건 좋은데, 그거를 디테일하게 계속 타임 채우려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중반부가 지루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사람들은 물론 탈출 과정도 궁금하지만 이제훈 구교환 아까 얘기했던 그 관계도 굉장히 궁금해한단 말이죠. 그거에 대한 아쉬움이 좀 커요. 그래서 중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영화가 너무 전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. 또 후반부의 그 클라이맥스에 가서 이제훈이 이제 구교환하고 추격하는데 그것도 약간 조금 어색해요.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영화 개연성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시는 샵 살아있다라는 영화가 있잖아요. 그 영화도 개연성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. 근데 이 탈주도 개연성이 부족해요. 관객들이 원하는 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었어야 되는데 그 디테일하게 푸는 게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개연성이 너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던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아쉬움이 너무 크게 남았던 작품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볼 가치가 없다, 보지 마라 이렇게 얘기는 못해요. 그래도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평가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칭찬해주고 싶은 게 이제 이제훈 구교환 연기하고 특히 홍사빈 씨. 홍사빈 씨 연기는요 진짜 잘했어요. 여기서 화란에서도 잘했지만 여기서 더 잘했어요.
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홍사빈 씨 연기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고요. 여러분들도 아마 극장 가면서 극장에서 이 영화 보시면서 홍사빈 씨가 굉장히 다르게 보였을 겁니다. 그 정도로 홍사빈 씨 연기를 제가 칭찬하고 싶어요. 아, 이 탈주가 아마 손익분기가 이백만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제 예상으로 이백만은 조금 넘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여러분들이 극장 가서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. 이 영화가 내 기준에선 재밌었고 또 어떤 사람 기준에서는 별로였을 수도 있고 또 제가 말한 부분을 한번 되짚어보면서 영화를 다시 한번 봐보세요. 그러면 영화가 좀 다르게 느껴집니다. 아시겠죠? 네, 오늘 이렇게 탈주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영화 리뷰를 좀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제 여-, 여름에 히트작들이 많이 터지거든요. 영화들 많이 나와요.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잘 선택해서 영화 관, 열람, 영화 관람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